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제이엘의 일상라이프. 안녕하십니까, 제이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인천 계산동 홈플러스 건물 4층에 위치한 즉석떡볶이 무한리필 뷔페 두끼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분식류를 무한으로 먹을 수 있어서 많은 분들이 찾아오시는 곳이에요. 한번 둘러보니 볶음밥 재료와 떡볶이 사리 재료들, 그리고 떡사리도 여러가지 있었어요. 특히 저는 고구마 치즈떡, 그리고 가랭이떡을 굉장히 좋아해요. 면사리도 있었는데요. 라면사리, 납작당면, 옥수수면, 중국당면, 그리고 분모자도 함께 있었어요. 두끼에서 분모자는 처음 보고요. 옆에는 제가 항상 많이 먹는 오뎅도 있어요. 내 마음대로 떡볶이 소스를 만들어 보자. 제 입맛에 맞게 소스를 만들 수 있고요. 그 옆에는 밥과 김가루, 아마 볶음밥 재료 때 쓸 수 있는 것 같고요. 제가 좋아하는 튀김류, 군만두랑 김말이도 있었어요. 테이블마다 인덕션들이 하나씩 있었고요. 인덕션 위에 냄비, 그리고 저희가 담은 떡볶이 재료들을 여러 가지를 팍팍 넣었어요. 그리고 열심히 국자로 휘 저으면서 열심히 끓여주기만 하면 끝! 참 간단하죠? 그 옆에는 오뎅과 튀김도 있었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열심히 국물이 끓이고 있는데, 침이 엄청 고이네요. 빨리 먹고 싶다. 그래도 익을 때까지 참아야겠죠? 열심히 졸이면 떡볶이 완성! 다양한 면사리와 오뎅사리, 떡사리를 넣어서 만들어 보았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한 입 먹는데 친구가 제 입맛에 맞게 떡볶이를 만들어줬어요. 저는 맵찔이거든요. 이제 본격적으로 볶음밥을 만들어서 먹었어요. 친구가 말하기를 볶음밥에는 팁이 있대요. 처음에 재료들을 열심히 볶아주고요. 그 이후에 먹다 남은 떡볶이 소스를 조금씩 조금씩 넣어주고 또 비벼주면 돼요. 어느 정도 볶아주면 마지막으로 계란을 하나 넣어서 잘 으깨주면 끝! 생각보다 간단하죠? 간단하지만 이거 참 맛있어요. 괜찮더라고요. 하지만 계란은 열심히 으깨줘야 된다는 거 꼭 참고하세요.
볶음밥은 약간 살짝 태워서 먹었는데 와, 꿀맛! 오늘도 어김없이 저는 깔끔하게 먹었어요. 계산동 홈플러스에 자주 가시는 분은 두끼를 꼭 가보세요. 오늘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